2023년 5월 19일 후아유. 새벽을 깨우신 주님, 오늘 이 하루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24 루틴을 성실히 해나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디도서 3장 3절에서 7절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고 순종하지 않고 온갖 정욕과 향락과 악의와 시기와 미움과 서로 서로 미워하고 판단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풍성한 은혜로 의롭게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받았고 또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은총이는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악의와 시기와 질투와 판단과 서로 미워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알아가며 이제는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따라 은총이는 상속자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목요일 새벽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며 회개와 또 감사의 마음과 은총이가 가장 중요한 곳에 와 있다는 것이 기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님, 온 마음과 몸을 다해 기도하시는 목사님의 목소리에 함께 젖어듭니다. 선한 청지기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주님, 방언 엑스파일, 묵상 엑스파일이 온 세상 곳곳에 아버지 퍼쳐나가길 기도합니다. 지금은 어느 목동교회의 전도사님께 방언 묵상 엑스파일 책을 전달해 드리고 왔습니다. 처음 보는 분인데도 깍듯이 대우를 해주시고 커피까지 대접을 받았습니다.
주님, 책이 전달되는 곳마다 아버지 주님의 뜻을 더 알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올 때는 걷는 운동도 해야 되기에 집에까지 걸어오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이 전도팀의 개미 군단들이 점점 많아져서 우리의 손과 발로 말없이 아버지 이 땅 끝까지 아버지 전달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